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2-5 AOBC 동사 원형입니다. 지난 시간에 2-4에서 to부정사가 나왔는데요. C 부분이 to부정사였다고 하면은 이제 이번 파트는 동사 원형이라서 to가 생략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2-4와 구조는 똑같고요. A가 있고 타동사, 그 다음에 주로 B 자리는 사람, C에는 긴 명사 중에서 to부정사였는데요. to부정사인데 이 to만 생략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팁으로 갈게요. A, B, C는 명사 자리이다. 일반적으로 B는 사람, C에는 to가 생략되어서 동사 원형이 나온다. 그래서 해석은 역시 2-4부터 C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오면 C 하는 것, B가 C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동태 문장이 중요한데요. 수동태 문장에서는 생략된 to를 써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였습니다. 그러면은 예문을 보면서 다시 수동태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OBC 동사 원형의 대표 동사는 구조가 사역동사가 있고요. 사역이라고 하는 건 시키게 하다라는 합니다. B가 뭐뭐 하게 하다, 이렇게 하게 하는 거고요. 우리가 그 2-4에서는 get이 있었죠. get, 시키게 하다. get이었으면 C 자리에는 to부정사가 있었는데 이런 make, have, let은 C 자리에 그냥 동사 원형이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해석은 B가 C 하는 것을 하게 하다, 시키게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각동사 유형이 있는데요. 지각동사는 이렇게 보는 거, see, watch, 듣다, hear, listen to, 느끼다, feel, 이런 게 지각동사고요. 그래서 B가 C 하는 것을 보다, 듣다, 느끼다. 네, 이렇게 나왔고, 세 번째 유형은 help형인데요. help는 2-4처럼 to부정사 와도 되고 동사 원형이 둘 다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예문은 이 세 가지 유형은 꼭 이해를 하시고요. 이 AOBC that절에서 AOBC의 동사 원형이 아니라 to 부정사형이 나왔던 구조가 2-4였는데 여기서 to만 생략됐다는 것만 이해하시고 같은 구조라는 거, 같은 구조로 접근하면은 뭐 2-4와 별로 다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있고 made 하게 했다, that절을 뭐뭐 하게 했다, that절을. 이럴 때 예문용이라 나왔는데요. 예를 들면 이게 she believed that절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나오면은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해볼까요? Terry is kind. 테리가 친절하다는 것을 was가 나와야 되겠죠? Was. 테리가 친절하다는 것을 믿었다. 이러면은 이 that절을 믿은 건데 이렇게 해서 believe는 that절을 쓰는 형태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데 make는 that절을 쓰진 않아요. 그래서 예문용이라고 만들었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that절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she made that절, 그녀는 하게 했다. that절은 내가 숙제를 끝내는 것을 하게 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 2-4와 동일합니다. 이 that절 안에 주어를 be 자리로 보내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시제가 같으니까 원래는 to finish the homework였는데 make라는 동사, have let, 사역 지각 동사는 이 to를 생략시킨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 나온 거죠. C 자리에. C 자리에 동사 원형이 나온 거를 이제 이해를 하고 문장을 수동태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같은 경우는 그녀니까 그녀는 동작을 하고 있는 거니까 ing를 쓴 거죠. 그래서 진행형이라서 be 플러스 ing를 하나의 동사로 보시고 me가 B고 finish the homework가 C였다고 하면 여기에 있는 B는 me가 B의 역할, 목적어, 첫 번째 목적어 역할을 했으니까 요걸 앞으로 보내면은 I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B 자리는 동작을 당한 거니까 여기는 PP가 되는 거고요. 수동태는 PP라서 이 여기 자리가 C 자리는 그대로 두는 건데 여기에 생략됐던 to를 뱉어내야 된다는 거죠. 수동태 때 생략되지 않기 때문에 이 능동태 구조만 여기서 to가 생략됐다는 것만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요약해보면 이 C 자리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나올 수 있는 파트는 사역동사, 지각동사, 뭐 help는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이렇게 해서 2-4와 같은 구조였다는 거 인지하고 2-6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